깜짝 놀라셨죠? 1단계는 신뢰감 대 불신감입니다.
출생부터 1세까지의 이 시기는 세상을 신뢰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발달 과업입니다. 1세까지의 영아들에게 세상은 무엇일까요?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하는 엄마입니다. 영아가 필요한 것, 신체적인 심리적인 욕구들을 잘 충족시키게 되면 아기는 세상의 전부인 엄마에 대한 신뢰감, 세상에 대한 신뢰감을 형성하게 됩니다. 반대로 아기가 필요한 것들이 잘 채워지지 않으면 세상에 대한 불신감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은 세상에 대한 신뢰가 있으신가요? 2단계는 자율성 대 수치심입니다.
1세에서 3세에 해당되는 이 시기의 발달 과업은 자율적이고 창의적인 사람이 되느냐, 의존적이고 자기 회의로 가득 찬 부끄러운 인간이 되느냐입니다. 이 시기의 유아는 여전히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만 자유로운 선택의 자율성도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자율성을 향한 투쟁은 완강한 거부나 떼쓰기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친구처럼요.
싫어, 싫어! 다 싫어, 다 싫어! 담배꾸! 내가 담배 거야!
이 단계의 중요한 과업은 자기통제입니다. 아동에게 새로운 것들을 탐색할 기회가 주어지고 독립심이 조장되면 건전한 자율감이 발달하지만 아동에게 자신의 한계를 시험해볼 기회가 주어지지 않고 지나친 사랑과 과잉 보호를 받게 되면 자신의 능력에 대해 회의를 느끼고 수치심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은 자율성을 가지고 움직이고 계신가요? 3단계는 주도성 대 죄책감입니다. 넘치는 호기심과 활동 수준으로 세상을 향해 돌진하느냐, 혹은 두려움이나 죄책감으로 인해 주저하느냐가 발달 과업입니다. 놀이를 통해 자유롭고 공격적으로 움직입니다. 언어 발달이 급격히 이루어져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새로운 사물을 적극적으로 조작합니다. 자신의 몸과 친구의 몸도 탐색합니다. 이러한 새롭게 발달되는 주도성을 부모가 억제하고 반대하여 처벌한다면 죄책감이 발달되게 됩니다. 여러분은 주도적으로 행동하고 계신가요?
4단계는 근면성 대 열등감입니다. 다들 초등학교 올라가시면서 이런 경험 한 번씩 해보지 않으시나요? 엄마는 나를 천재라고 했는데 나보다 뛰어난 사람들이 아주 많은 거예요. 근면성은 아동이 속한 사회에서 성공적으로 기능하고 경쟁하는 데 필요한 기술을 습득하는 능력입니다. 이 시기는 학교 교육이 시작되면서 읽기, 쓰기, 셈하기 등 중요한 인지적 기술과 사회적 기술을 습득해야 하는데요. 이러한 기술을 개발하지 못하게 되면 아동은 열등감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은 사회에서 필요한 덕목들을 개발하여 근면하게 살아가고 계신가요? 5단계는 정체감 형성 대 정체감 혼미입니다. 사진 속에 제가 환하게 웃고 있지만 안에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나는 누구지? 뭐 해먹고 살지? 그런 고민들을 하고 있을 거예요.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
나는 누구지? 무엇을 해야 하지? 나는 어떤 사람이 될까? 이런 질문들을 통해 자아 정체감이 획득됩니다. 정체감 탐색에 실패한 청년은 정체감 혼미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자아 정체감에 대한 답들을 얻으셨나요? 우리가 보내고 있는 시기 바로 6단계 친밀감 대 고립감입니다. 친밀한 관계를 이룩할 수 있는 능력은 앞선 단계의 정체감에 의해 좌우됩니다. 정체감을 확립한 후에야 다른 사람과의 진정한 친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정체감을 확립하지 못했을 때 대인관계에서도 위축되며 이것은 고립감을 낳게 됩니다. 여러분은 사랑하고 계신가요? 우리는 아직 가보지 않은 영역 7단계 생산성 대 침체성입니다.
인생의 중년기에 해당되는 7단계에서는 성숙한 성인이 다음 세대를 구축하고 이끄는 데 관심을 기울이는 생산성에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생물학적 생산성은 자녀를 낳아 기르는 것이고, 직업적 생산성은 다음 세대에게 기술을 전수하는 것이며, 문화적 생산성은 문화의 어떤 측면을 창조혁신 보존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생산성의 욕구가 충족되지 않으면 침체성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은 다음 세대에 대한 양육을 감당하시겠습니까? 마지막 8단계는 자아통합 대 절망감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죽음을 생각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자신의 죽음에 직면해서 살아온 삶을 되돌아보게 되었을 때 내 삶이 정말 의미 있고 만족스러웠는지를 돌아보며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별다른 후회 없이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통합감이라는 정점에 이르게 됩니다. 반면 자신의 삶이 무의미한 것이었다고 후회하게 되면 이제 다른 삶을 다시 살아볼 수 있는 기회가 없다는 느낌에 절망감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끝날 만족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 계시겠습니까? 자, 이제까지 에릭슨의 8단계 심리사회적 발달 단계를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느 곳에서 어떤 통찰을 경험하셨습니까? 우리가 만나야 할 학생들이 어떤 발달 과업을 겪고 있는지, 어떤 환경을 지지적으로 조성해줘야 하는지 이제 아시겠나요? 결핍된 환경들이 있다면 우리가 그 환경들을 채워줄 수 있는 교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